네. <laughs> 아, 네, 여러분. 제가 어, 일단 또 어, 브이앱을 연습실을 이제 자주 못 가니까 여기서라도 춤을 브이앱을 하고 싶어서 일단 노래를 너무 크지 않게 틀었고, 그리고 제가 이 방음을 되게 두껍게 했어요. 그래서 쿠션이 잘 되니까 네, 너무 심하게만 안 뛰고 춤 브이앱 시작할게요. 그러면 네, 자, 일단 갓세븐의 Crazy로 Crazy로 한번 프리스타일을. 너무 멋있지 않아요, 노래?
내게 말해줘. 서로가 초점을 맞출 때 Take you down, take you down.
날 바라봐줘. 내 눈에 너 담아둘게. 뭐라도 말해 다 해줄게. 밑에 너의 시선의 끝에 네가 써있네.
우리 밤은 길어져 더 더 더 끝이 보이지 않아. No, no, no.
마지막인 것처럼 손을 놓지 않을래. 너와 함께 계속 꿈을 꿀래. 너와 함께 계속 춤을 출래. We're almost there, we're almost there.
퍼져 흐르는 향기가 번져 흩어지지 않도록 내 곁에 머물러줘.
You know what I mean.
You make me crazy. You make me crazy. You make me crazy. You make me crazy. Crazy, crazy. You make me crazy. We don't stop, yeah. Never stop, yeah. 넌 내 곁에서만, 난 네 곁에서만. We don't stop, Yeah, never stop, yeah. 넌 내 곁에서만 난 네 곁에서만.
아, 덥네요. 네, 여러분, 저도 이렇게 춤 브이앱 오랜만에 하는데 또 이렇게 집에서 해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 다음에는 또 Love You Better, 여러분이 너무 좋아하는 Love You Better. 저도 이 노래 너무 좋아해요.
어두워진 하늘에 파랗던 별들이 쏟아져 보고픈 맘 못 참고서 덜컥 달려온 지금 저 닫힌 커튼 뒤 너는 뭐 할까 딴 생각 말고 내 생각을 했으면 해. Baby hear me I'm here.
작은 틈 사이로 살며시 새나온 넌 한 줄기 빛만으로 날 환히 비춘 sun. 어둠마저 눈이 멀어 밤을 더 짙게 덧칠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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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날던 별도 도망친 하늘 우리 보는 건 서로의 눈물.
아무 걱정하지 말고 너를 열어줘. 너의 창을 knock knock 두드려대 한밤에 love love serenade. Yeah, I need you in my life. I want you for my whole life. 너의 맘을 knock knock 흔들어대 달콤한 love love serenade. 아무도 모르게 getting closer 내게만 다 들려줄게 밤새 yeah, yeah.
Double B. Baby I'm counting the days that I can see you again. 이대로 영원하게 시간이 멈췄으면 해. The best
후! 아, 네. 오랜만에 프리스타일 또 이렇게 브이앱으로 또 추니까 오랜만에 재밌네요. 하. 아, 제가 또 좋아하는 노래죠.
긴긴 하루의 끝에서 돌아보면 늘 함께 있었던 힘이 되죠 내 곁에서 내 가슴 속에 자리 잡은 너.
너의 말 한마디 그게 날 꽃피게 만들어. 나 향기로운 자스민 너의 품 안에서 퍼질 거야. 나를 꽉 안아줄래 더 세게 내 향기를 내게 알려줄게. 너랑 있을 때가 좋아 너 말고 난 다 몰라.
언제나 행복하게 해줘. 항상 날 살아가게 해줘. 당연한 듯이 내게 주모은 너 매일 넌 나를 더 찾아줘. 넌 내게 존재 이상의 의미 누군지 알 수 있게 내 이름을 불러줄래. 작은 두 손에 나를 담을 때 널 더 느낄 수 있게 내 맘을 안아줄래. 내가 지칠 때 날 잡아줘요. 나도 모르는 날 알려줘요. 너에게 기도해 내 기도에 귀 기울여줘요.
아, 예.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심심하지 않도록 자, 좀만 열 좀 식히고 오늘 좀 더 달려볼게요. <laughs> 아, 신나네요. 아, 이거 대걸레 슬리퍼인데 그러면 또 다른 노래를 가볼까요? Focus on Me도 너무 좋죠. 아, 이때 생각난다.
묘한 긴장감이 맴돌 때 우리 서로 평행을 맞추네. limit 없이 끝까지 갈게. 그렇게 그렇게 baby. 어디 봐 주위 신경 쓰지 마. 어디가 좀 더 내 옆으로 와. 어차피 너는 나를 떠나.
뭐였지?
확실하게 확실하게 baby.
아, 여기 누워있고.
시선을 느낄 때 오묘해진 네 눈빛은 한없이 깊어져 깊어져.
야, 여기다 쓰러지는 거구나.
우아하게 푸른 손짓에 날 맡길 때 우리 사이 한없이 깊어져 깊어져. 넌 내게만 허락해. 난 항상 너에게만 향할 테니까. 난 지금만 생각해. 조금 더 솔직해져도 되니까.
아,
Now focus on me. Now focus on me.
아, 더워. 아예 까먹어버려가지고. <laughs> 네, 좀 까먹어가지고. 네. 너무 덥네. 네. 일단 그리고 또 제가 제가 요번에 사운드 클라우드에 올린 노래로 한번 춤을 춰볼게요. 우. 마스터가 되게 크게 잘 됐어요.
오늘 밤은 only, yeah. 너와 단둘이서, yeah, yeah. 오직 이 시간만을 원했네. 날 바라보는 네 눈빛 뭘 원해 다 줄게. 별이라도 널 위한다면 뭐든 난 말해 뭐든 다 말해. 주변 따위 신경 쓰지 마 baby. 집중하게 난 너 말해. 조금만 더 가까이 말해줄래. 솔직해진 순간 촉촉해.
이건 춤추기가 좀 힘드네요. <laughs> 원망했던으로. 네, 갓세븐 노래가 춤추기 좋은 것 같아.
너는 나를 힘들게 못하지. 너는 나를 바꿀 수가 없지. 사랑하는 법을 몰랐었다. 용서해줘 너를 원망했다. 네가 원하던 모든 것들에게 나는 갖춘 채로 모든 준비해. 네가 없이도 네가 없이도 난 잘 살았다. 네가 없이도 숨 쉴 수 없어 너의 심장 옆에서 터질 것 같아 거칠었던 손 같아서. 네가 없으면 네가 없으면 안 되는데 잘 살 수 없어 잘 살 수 없어 솔직하게.
미련이라는 건 없어.
아,
라고 계속 거짓말을 해. 겁쟁이 같이 도망치게 돼. 감정의 문을 닫아버려. 힘들게 못하지. 너는 나를 바꿀 수가 없지. 사랑하는 법을 몰랐었다. 평소에도 너를 원망했다. 너는 나를 힘들게 못하지.
아, 힘들게 못하시는데 왜 이렇게 힘든 거야? <laughs> 아, 아, 이거는 좀 땀 엄청 많이.
And the world changed
처음이란 건 나도 쉽지 않았어. 선택이란 건 그냥 말하고 있어. 남들 다 하고 그니까 너도 하고 하기 싫어도 끌려다니고 있어. 답답해 꽉 막혔어. 지금 쉴 수가 없어. 아무도 내 말을 안 들어. 미치겠어. 살 수가 없어. 나에게 시간을 좀 줘. 조급해하지만 말고 나에게 선택권을 줘. 조급해만 하지 말고. 모든 나에게 절대 말하지 마. 뭔데 남들 다 하는 건데 내게 뭘 바래. 어쩌라고 난 이런데. 정신 격할래. 내 선택을 고를게. 자신을 믿을게. 걸어갈게 위로 올라갈게 위로. I don't care.
네. 어이? 됐다. 땀이 너무 많이 났는데 이제 진통제 안 먹어요. 사랑니가, 네, 사랑니가 많이 안 아파서. 아, 네. 여러분, 또 다음에 이렇게 갑작스럽게 찾아올지도 몰라요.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돼요. 알겠죠? 네, 오늘 저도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키키키키키. 네, 너무 더워요. 땀 보이죠? 네, 바이바이.
안녕.